안녕하세요. 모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얘가 이와데야마 성터에 갔다 그랬는데 갔다 왔더니 꽝이고, 거기 남의 나라 성터는 절대 가는 거, 터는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와데야마 역 앞쪽이 뭐가 또 좀 볼 게 있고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쪽을 갔다 유비칸, 예, 거기 들렸다가 이렇게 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트 들리고 한 9시쯤 넘겠죠. 일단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와데야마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일본의 모든 소도시가 그렇듯이 뭔가 좀 조용하면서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 요건 제 모닝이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요, 역시 소도시의 조그마한 역, 그 정도의 분위기입니다. 예, 딱 원하는, 예. 이렇게 아주 커다란 나무도 있고요. 나무를 중심으로 적당한 일출도, 그리고 새들까지 날아가 주네요. 나무를 중심으로 한 적당한 일출도, 해 뜨는 것도 이쁘고요. 이와데야마역 원하는 적당한 분위기의 소도시의 조그마한 역인 것 같습니다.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좀 허기가 져가지고 어제 든든하게 잘 먹었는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잘 먹으면 먹을수록 몸에서, 특히 뱃속에서는 뭔가 더 많은 그런 자극적인 거 아니면 배부름, 그런 만족감을 더 기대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의식적인 게 아니라 몸에서 이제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그러는 것 같기는 한데 별로 좋지는 않아요. 예. 공복감이라 그러죠. 예. 배가 실제로 고픈 건 아닌데 고프다고 느끼는 거죠. 뇌에서 이 나쁜 놈이.
이런 이끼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좀 왜 요즘은 이런 게 예쁘다고 느껴지죠? 이렇게 바위에 이끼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라가지고 있는 그런 것들. 그리고 이게 아마도 저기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 이와데 야마역 생기고 나서 있던 아주 오래된, 예, 이 정도면 예전 증기기관차? 예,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이와데 야마역의 아침은 이렇게 밝아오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기차 한 대가 출발했고요. 아주 자그마한 간이역? 간이역은 아니죠. 그 정도면. 이 성산공원 저기도 뭐 괜찮은가 본데, 그때 갔을 땐 쥐불도, 새벽에 갔을 땐 쥐불도 없었는데 아무래도 좌표를 잘못 찍어준 것 같아요, GPT가. 어쨌든 여기는 괜찮은데 왔으니까요. 현재 위치가 여기라고 합니다. 현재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에서 이제 수로 있는 데로 가면은 그 수로 있는 데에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수로를 따라서 고기들도 살고, 예. 그리고 저기 오사키 저기에서는 11월 달에, 11월 하순에 열기구 축제 있다고 돼 있고요.
여기도 이제 겨울에 뭔가, 여기 거울의 방 같은 게 있네요. 그리고 역시 어딜 가도 있는 이 자판기. 이와데야마 스테이션. 네. 야마가 저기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를 살짝 들여다보면은 그냥 평범하게 요래 생겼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여기는 죄다 한문으로 돼 있어가지고 알아볼 수는 없고요. CCTV가 작동 중이라고 이렇게 보면은 힘들어가지고 저기까지 넘어가지는 않을 건데요. 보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오늘 기차역은 조그만 간이역으로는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그냥 수로를 따라 가지고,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하천, 예, 이를테면 청계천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뭐 그런 식인데, 일본 사람들은 이런 것도 이렇게 나름 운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하나하나도 그냥 관광 자원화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렇게 일본 와서 느낀 건데 가장 큰 관광 자원은 그냥 자연 그대로예요. 이렇게 그냥 자연이 주는 감동 그 자체. 그냥 이렇게 걸어보는 거죠.
물에 비치는 이 반영을 보면서 아침에 좋잖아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아무 걱정 근심 없이 사는 건데, 이렇게 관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어떤 특별하게 화려하고 아름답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예, 이런 강아지, 얘가 강아지 풀이죠. 이런 길가에 이렇게 피어나 있는 강아지 풀도 좀 보면서, 그러니까 이게 젊었을 때하고 이제 나이들 들어서 하고 여행하는 그 포인트의 차이인 것 같아요. 예. 어머나? 이건 누가 사슴이나 먹으라고 먹이 준 것 같은데요. 너구리나. 이제 본토 들어오니까 너구리도 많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너구리 그 폼포코의 전쟁인가? 그런 것도 만들어졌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너구리 보기가 힘든데 여기는 너구리가 너무 흔하니까. 아이고, 잘마. 이렇게 담 너머로. 얘가 뭐더라? 아, 석류, 석류. 네. 석류가 자연적으로 저렇게 알알이 벌어져 있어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제가 좀 길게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요, 저는 이렇게 석류 안 따고 이렇게 알알이 벌어져 있는 거 있죠? 전 이거 처음 봐요. 네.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아, 그 작은 운하 따라서 잘 걸어온 것 같아요. 사실 위로 올라갈까 아래로 내려올까 하다가 물길 따라 아래로 내려오는 쪽을 택했거든요. 내려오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작은 신사도 있고요. 수로의 반영이 의외로 예쁜데요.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풍경인데, 이 일본 사람들은 이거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풍경 자체를 자연하고 어우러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여기서는 저 물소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냥 호가 저쪽에, 그리고 일본은 이렇게 마을에 이제 이게 묘지겠죠? 예. 우리랑은 조금 다른 문화기는 한데, 마을에 이렇게 묘지가 마을 한복판에 이렇게 모셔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요. 자연스럽게 삶과 죽음이 그냥 한 곳에서 어우러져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쁘게. 사실 나고 죽고 살고 병들고 생로병사가 뭐 이렇게 따로 있고 그런 건 아닌데, 결국은 이제 그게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살아가는 건데, 우리는 태어나서 늙어서 병들고 죽는 그 과정을 무지하게 싫어하죠. 예. 그래가지고 다들 어떻게 하면은 무병장수 할 수 있을까, 그걸 이제 우선 그거를 생각하는데, 저도 무병장수 좋죠. 예, 나쁘지 않죠. 근데 그것보다는 어차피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다면은, 죽는 게 또 죽어가지고 내가 끝나는 게 아니고, 이 틀림없이 저는 다음 생이 있다고 보거든요. 예. 어제가 있고 오늘이 있고 그리고 내일이 있는 것처럼 어제의 나는 어제의 나이고, 어제의 내가 기본이 돼가지고 오늘의 내가 된 거거든요. 어제의 내가 없이 오늘의, 어제 내가 없이 오늘의 내가 나올 수는 없는 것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거든요. 죽는다고 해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번 생에서 내가 노력하면서 쌓아 올린 모든 것들이 그게 기초가 돼가지고 내일에, 그러니까 다음 생에 나를 만들어 간다고 저는, 이거는 이제 환생, 그러니까 윤회론이죠. 예. 곤양이네요. 기르는 고양이네. 예. 야옹. 네, 고양이가 사람을 저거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죽는다는 것도 좀 아름답게 좀 존엄하게. 예. 저는 존엄사를 찬성하는 쪽이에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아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치매에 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살다가 죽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치매에 걸리고 힘들어하다 죽고 하는데 저만 치매에 걸리지 말란 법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만약에 치매에 걸린다면, 아니면 어떤 불치병에 걸린다면요, 더 이상 내가 힘들고 주변 사람이 힘들기 전에 내가 내 스스로 나의 삶을 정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하루하루를 그래서 나한테 주어진 이 하루하루를 굉장히 좀 소중하게 여긴다고 할까요? 예. 소중하게 여기는 하루하루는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요. 예. 내가 아닌 그냥 한 사람의 인격체로서 살아있는 게 아니고 그저 그냥 뭐 호흡기만 붙여놔가지고 살아있다든지 그런 거 말고요. 이렇게 지금처럼요. 내가 원하는 데를 가서 내가 이렇게 원하는 거를 찍고 보고 행복해하고, 그러니까 이런 걸 내 자신의 자아의지라 그러죠. 이런 자아의지로 나를 컨트롤할 수 있을 때까지만 살고 싶어요. 네. 굳이 그 병동에 누워가지고 하루하루 연명하는 그 삶 있잖아요. 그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람마다 기준은 있고 가치관은 있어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가치관인데 저는 슬플 것 같아요. 제가 제 자신을 잃어버린다는 거. 치매에 걸려서 잃어버리고 불치병에 걸려서 더 이상 내가 내 몸을 내 의지로 컨트롤하지 못해서 남에게 나를 의지하고, 그렇게 되면은 그건 내가 나지만 내가 나가 아닌 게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나는 나일까요? 아니면 내가 아닐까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선택의 갈림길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내가 내 자아의지를 가지고 나의 삶을 선택할 수가 있어야 그게 본디 바른 나로서 내 삶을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러죠. 아, 너도 나이 먹고 이제 몸 좀 누워보면은 하루하루가 왜 소중한지 알 거라고. 맞아요. 그 소중한 하루하루는 내가 늙고 병 들어가지고 움직이지 못해서 다른 사람에게 내 몸을 의탁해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그 하루하루가 아니고, 그 이전에 내가 내 몸을 내 자아 의지로 움직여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 때, 그때의 하루하루를 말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많은 것을 보고 많은 것을 느끼고 많은 것을 경험하면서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갈 때는 깔끔하게 깨끗하게 가야죠. 그래가지고 그러잖아요. 코끼리들이 죽을 때가 되면은 어디론가 사라진대요. 그래가지고 상하계곡이 있다는 뭐 그런 게 예전에 신밧드의 모험인가 그런 데 있어, 거기에 있었죠. 상하계곡의 전설해가지고 그 코끼리뿐만 아니라 이제 이게 인간 윤리적인 면이나 뭐 그런 거하고 상충될 수도 있긴 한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기준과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니까요. 사람이 열이면 10가지 기준, 10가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니까 제 기준과 가치관이 옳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살고 전 그렇게 죽고 사라지고 싶어요. 그래야 다음 생에 그걸 기준으로 또 다른 내가 또 지금 이 생의 나를 발판으로 다음 생에 내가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나은 삶을 살아갈 테니까요. 예.